안녕하세요. 영어 독서가 취미인 아로아나입니다. 오늘도 역시 카페에서 이렇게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언제부터인지 과거에는 가지도 않았을 카페에서 매번 글을 쓰고 영상을 편집하는 제 모습이 그냥 좀 신기합니다. 예전에 프리랜서들에 관한 책을 읽은 적이 있었어요. 프리랜서들의 일터는 집 또는 카페 혹은 도서관이라고 하던데 이게 지금 저와 딱 맞는 상황입니다. 단 하나 다른 점이 있긴 해요. 그들은 그 자체가 직업이라 생계활동이 가능한데 저는 이걸로 단돈 1원 한 푼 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단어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영어하면 사실 단어를 빼놓을 수가 없죠. 영어 독서와 단어, 그냥 보면 되게 밀접하게 연관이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자, 그 전에 질문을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질문 27. 영어 독서하면 단어 공부도 꼭 같이 해야 되지 않아? 이미 제 영상을 몇 개만이라도 보셨다면 쉽게 이 내용의 결론을 아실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제가 어떻게 단어를 외우게 되었고 이제는 단어를 외우지 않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영어 독서를 초기에 했을 때만 하더라도 영어는 곧 단어, 영어 독서에서 단어 암기는 정말 필수라고 생각했어요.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게 되게 당연한 논리잖아요. 아니, 영어책을 읽을 건데 단어를 모르면 어떻게 영어책을 읽겠어요. 뿐만 아니라 제가 워킹홀리데이 때문에 호주에 있었을 때 중국에서 4년 정도 유학을 갔다 온 동생 친구 역시 어느 날 전화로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형, 언어에서 단어는 정말 중요해. 형이 나중에 회화를 잘해도 단어를 모르면 거기서 바로 수준 차이가 나. 단어만큼은 꼭 잘 붙들어매고 있어. 충분히 공감이 되는 이야기죠. 이 당시 저는 고등학교 빈출 단어장과 토익 단어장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호주에서 단어장을 구할 수는 없으니까 앱으로 다운받아서 하루에 막 100개씩 외우고 있었죠. 아무래도 수능 단어와 토익 단어들이 우리 한국인에게는 가장 기본이 되는 단어들이고 분명 그 단어들이 저는 표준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영어책을 읽으면서 이 단어장들이 되게 쓸모가 없다는 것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제 말은 영어책에서 나오는 단어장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토익, 수능 단어들이 전혀 일치하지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제 경험을 이야기하면 하루에 제가 막 100개씩 단어를 외우잖아요. 그런데 이 단어가 책에서 나올 확률이 10%가 안 되었어요. 10%가 뭐예요? 한 3, 4개 나올까 말까였습니다. 그것도 그나마 당일에 외웠던 단어들은 눈에 들어오기라도 했어요. 뜻은 기억이 안 나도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라는 정도의 느낌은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인데 제가 며칠 전에 외웠던 단어들이 책에서 나온다 한들 제가 기억을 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 앱에서는 제가 외웠던 단어들이 모두 기본 단어라고 했었어요. 기본이 되는 단어고 빈번하게 쓰이는 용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캐치하지 못했던 게 하나 있었어요. 그 단어들은 토익이나 수능에서나 기출 단어였던 거지 실질적인 영어 독서에서는 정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된 시기는 영어책을 읽고 한 한 달 정도가 지나서부터였습니다. 외우면서도 아니 나오지도 않는 걸 도대체 왜 붙잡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점점 제 머릿속을 지배하기 시작했죠. 사실 100개를 외우는 것도 힘들잖아요. 외울 수도 없을 뿐더러 겨우 두 번 보는데 그게 외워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재미도 없어지고 점점 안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렇게 시중에 나오고 있는 단어장이 영어 독서에서 얼마나 효과가 없는지 제 경험을 말씀드렸습니다. 뭐 정답이 아니니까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어요. 저는 그냥 제 경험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점점 단어 외우는 게 지루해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책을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는 영한사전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한두 권 읽다가 다시 한번 단어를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기존 해오던 관습이 그렇게 쉽게 바뀌어지겠어요. 읽으면서도 제 스스로가 찝찝했던 거죠. 다만 이번에는 방법을 조금 다르게 해보기로 했습니다. 유명 단어장을 보는 게 아니라 책에 있는 단어를 정리해보기로 한 거죠. 아무래도 책에 나왔던 단어를 정리하는 것이 나오지 않는 단어장의 단어를 외우는 것과 비교해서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이 맞았어요. 외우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막 100개씩 외울 필요도 없고 제 능력에 맞게 한 20, 30개 정도만 정리하면서 하루에 두세 번 보니까 할만했거든요. 모르는 단어를 전부 찾을 수는 없기에 제가 책을 읽으면서 정리하고 싶은 단어 위주로 했어요. 괜히 여러 번 나올 것 같다 싶으면 미리 적어놓고 한 번만 나오고 말 것 같으면 그냥 넘기는 식으로 했었죠. 여러분, 이게 정답일 것 같죠? 자, 이제 이렇게 외워서 제가 어떤 변화를 겪게 되었는지 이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책에 있는 단어를 정리하면서 또 몇 권의 책을 읽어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책의 단어장을 외우는 것에 싫증이 나는 거였어요. 가장 큰 문제점은 책의 단어장도 잘 외워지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어장을 살피면서 책을 읽으니까 독서의 흐름이 쉽게 깨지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책을 읽다가 모르는 단어인 corrupt가 나왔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럼 우선 이 단어의 영영사전을 찾습니다. 킨들에서 단어를 지그시 누르기만 하면 영영사전은 바로 나오니까요. 그런데 영영사전으로도 의미 파악이 되지 않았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제가 정리했던 단어장에서 corrupt가 있는지 살펴봅니다. 처음 보는 단어였으면 이제 정리를 하는 거고 중복이면 단어장에서 찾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막 노트를 뒤적거리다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영한사전을 살펴봅니다. 그리고는 노트에 적기 시작하죠.
또다시 책을 읽는데 corrupt가 나왔다고 해볼게요. 자, 그런데 제가 단어를 못 외웠어요. 그러면 또 영영사전을 찾아봅니다. 여기서 또 못 찾으면 노트를 뒤적거리고요. 어느 순간부터는 노트를 뒤적거리는 게 귀찮아서 그냥 영한사전을 살펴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듣기에도 단어 하나 찾는데 되게 숨막힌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영영사전하고 영한사전을 이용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영영사전은 그냥 단어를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고, 영한사전은 어차피 모르는 단어를 검색하는 거니까 별로 억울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노트를 뒤적거리는 건 제 입장에서 되게 비효율적이었어요. 이 과정이 제 독서 시간을 잡아먹는 주범이었습니다. 아니, 매번 단어를 검색할 때마다 영영사전, 그리고 노트 뒤적거리기, 그리고 영한사전으로 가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 보였어요. 하지만 이 과정을 그래도 몇 달을 지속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영어 독서에서 단어를 외우지 않는다는 것은 여전히 제 상식에 맞지 않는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단어장을 정리해 놓은 게 아깝잖아요. 틈틈이 봐서 더 잘 외워보려고 노력하고 책을 읽다가 실제로 외워진 단어들을 만나면 반갑기도 했습니다. 이러다 제가 단어를 외우지 않게 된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 뭐 큰 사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연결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내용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너무 감칠맛 나게 끊었나요? 아닌가? 그냥 재미가 없나? 책에서는 이 내용이 간략하게 나와 있던가 아니면 분량 때문에 편집이 되었을 거예요. 제가 이 내용을 여기서 이렇게 길게 설명한 이유는 여러분에게 최대한 와닿게 이야기하고 싶어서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막 영어 독서를 하려 하는데 갑자기 누군가 나타나서 저도 영어 독서를 하는데요, 저는 단어를 외우지 않습니다 라고 한다면 이게 뭔 소리야 할 겁니다. 아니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고정관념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 저 역시도 그랬으니까요. 저도 이러한 사실을 갑자기 깨우친 게 아니에요. 보시다시피 이런 시도도 해보고 저런 시도도 해보면서 어떻게 해야 좀 더 자연스러운 영어 독서가 가능할까를 고민하다가 터득했던 나름의 노하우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제가 바라는 점은 여러분들이 아, 그럴 수 있겠네 라는 정도의 공감만 느껴지시면 됩니다. 아, 나 같아도 지루할 수 있겠네, 또는 아, 진짜 노트를 뒤적거리는 게 되게 무의미해 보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런저런 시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가볍게 봐주시되 제 상황에 조금만 감정을 이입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고정관념이 어느 정도는 걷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 제 이야기를 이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